꼭 과학자만 제주도를 탐험하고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이 장순덕 선생님도 고향이 이 동네고 옆에 계신 고춘자 선생님도 고향이 이 동네고 지역이다 보니까 어린 시절부터 보고 자랐던 것들이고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이렇게 지질 해설사에 지원을 하시게 된 거죠. 자, 이를테면 이 장순덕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해녀 중에서도 상군에 속합니다. 해녀가 다 똑같은 해녀가 아니고요. 상군, 중군, 하군으로 나뉘는데 그 나뉘는 기준은 누가 더 깊이 잠수가 가능하냐. 그거에 따라서 나뉘는데요. 상군이면 거의 15m까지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대박이다.
자, 근데 저한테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드러나 있는 지형들은 과학자들이 더 잘 알지만 물속에 있는 거는 나밖에 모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세계 최초의 해저 지질공원 해설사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멋지다.
자기밖에 모르니까. 드러나 있는 지형들은 과학자들이 더 잘 알지만 물속에 있는 거는 나밖에 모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세계 최초의 해저 지질공원 해설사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멋지다.
자기밖에 모르니까 그 위치도. 해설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 오십더가?
오늘 저기 제주를 좀 알고 싶어서 왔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제주의 신비로운 어떤 세계 그런 것들을 알고 싶어서 왔는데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예. 아, 전 이 술봉의 지질공원 해설사 장순덕이고요.
네.
전 현재 해녀 직업을 하고 있어요.
아, 아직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골프공처럼 구멍이 송송송송 난 거는 이게 그러면 이제 굳어지기 전에 뭐 물을 만나서 이렇게 된 건가?
네. 네.
어떻게 형성된 과정이?
여기 구멍이 있을 때는 이 구멍에 막혀 있었다 그래요.
네.
공기가 담아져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공기가 담아있다가 깨지니까 이렇게 구멍이 났다 그래요. 네.
그렇게 생긴 이게 바위란 얘기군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지금 김상중 씨께서 주상절리 위에 서 계신 겁니다. <laughs> 주상절리 위에 서 계신 겁니다. <laughs>
주상절리라는 게 보통 이렇게 그 바다 위에 막 이렇게 막 절벽으로 돼 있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는 아주 강하게 주상절리가 육각이 뚜렷하지만은 여기도 부분적으로 약하게 주상절리가 많이 있어요. 이
네네.
그렇죠.
부분은 여기도.
예.
예.
아, 예, 예, 예. 어느 곳이 주로 이제 좀 주상절리가 좀 많이 펼쳐진 곳입니까?
지금 물이 수면이 많이 들어부르니까 잘 안 보이는데 광면 있잖아요.
네.
음.
광면도 예, 조금 아주 작은 주상절리, 뭐 그 중문이 가칠로 대포 가칠로 너른 주상본은 아니지만은
네, 네, 네.
네네.
아주 작은 주상절리가 부분적으로 있어요.
네.
여기는 보통으로 거북 둥땡이가 많이 보여요. 그런 절리.
아, 그러니까 요런 곳,
네,
그렇죠.
뭐 요런 곳들.
네.
예, 여기 딱 거기 분명한
예,
여기는 아까 말 그대로
거겠죠. 예.
예, 예.
용암이 물컹해서 빨리 흘러서 이런 현상이 나고, 뭐 중문이 같은 데는 뭐 끈적끈적한 용암이다 보니까 육각으로 나왔겠죠.
네. 예. 네.